그렇지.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차대고 조금만 내려가면 됩니다. 뱀 조심하시고요. 오, 뱀이다. 오, 뱀이다. 대박. 저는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짐 갖고 와서 세팅할게요. 여기도 좋아 보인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 잡는 곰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충북 괴산의 어느 물가에 나와 있습니다. 행정구역상으로는 음성천이고요. 유명한 낚시 포인트죠. 앵천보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세팅을 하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유속도 굉장히 심하고요. 글루텐을 달아 넣으니까 잡어들이 계속 붙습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유속이 너무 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링을 작은 거 3개, 큰 거 하나 이렇게 달았더니 그나마 조금 덜 흐릅니다. 오늘 굉장히 피곤한 낚시가 될 것 같은데 긍정적으로 글루텐 달아서 집어한다 생각하고 부지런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청년 형님이 도시락 사다 주셨습니다. 자, 먹고 낚시 진행하겠습니다. 응?
그렇지. 하나 나온다. 이야, 뭐냐 이거. <laughs> 후차. 자, 첫수 7시로 시작합니다. <laughs> 지금 시간이 7시 반입니다. 2번 적벽 48대고요. 7시 붕어 나왔습니다. 들어가 있어라. 우차. 붕어가 째는 힘이 좋아서 월척인 줄 알았습니다. 갑자기 비가 옵니다. 원래 예보상으로는 6시, 7시 비가 오는 게 돼 있었는데 지금 비가 꽤 많이 옵니다. 천둥 번개도 치고요. 이 비가 붕어들이 입질을 좀 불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지! 오! 비 오는데 한 마리 나와줍니다. 으차. 와, 뭐야. 에헤이. 자, 한 수 나왔는데 발갱입니다. 자, 바로 방생할게요. 비 맞으면서 챔질했는데 발갱이가 나와버리네. 그렇지. 내가 이긴 것 같다. 얼른 나와라. 오, 오유, 다 와서 힘을 써. 그렇지.
뭐야? 어? 야, 세상에. 와, 멋진 찌올림에 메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글루텐 먹고 나왔어요. 자, 이 녀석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글루텐에 어분도 안 들어가 있는 메기가 나오네. <laughs> 그렇지. 우와, 빠졌다. 아, 그렇지. 뭐야. 에헤이. 다섯치입니다. 1번 적벽 48칸. 아유, 조그만 녀석이 찌를 아주 기가 막히게 올립니다. 자, 이 녀석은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그렇지. 뭐야. 에헤이. 또 잔발이 나왔습니다. 찌는 잘 올려주네요. 12시 정읍으로 제대로 박혔습니다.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 반딧불이 날아다닙니다. 예쁘다. 우와! 그렇지. 아, 이제 붕어 같은 붕어 나왔네요. <laughs> 자, 글루텐에 계속 찌를 가만두질 않아서 저 옥수수로 넣었더니 바로 먹었습니다. 아, 이 녀석은 8치붕어입니다. 입질. 그렇지. 아, 오늘의 최소어입니다. 찌올림 진짜 죽였는데 이런 녀석이 나오네요. 요만한 녀석들이 계속 덤벼듭니다. 아, 이제 좀 큰 녀석들도 나올 때가 됐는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Day breaks and I'm burned by the morning light. I make the same mistake more than twice. Same song, but brand new dance. I wear out my third second chance. You take my breath and I can't get it back. Might be time for me to face the facts. The best me is with you, but I know I got a lot to prove. They think we're too damaged to fix, but we're just working through a little rust. They like to say we're just young, but I know we won't give this up. Sometimes I lose my mind, and some days it's hard to find the reason why you stay by my side.
자, 오늘 이곳 충북 괴산에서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비가 오면서 많은 입질을 받았는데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잔챙이들만 나왔습니다. 그나마 뭐 붕어 같았던 건 7치, 8치 이랬는데 사이즈에 비해 힘도 굉장히 좋고 즐거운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제 만났던 붕어 방생하고 저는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어제 만난 붕어들 방생하겠습니다. 고맙다. 잘 가라. 가버렸네요. <laughs> 자, 빨리 적겠습니다.